요카타じゃん. なくした 에어포츠の片方がベッドの下にあったの。よかったじゃん. 무슨 대화를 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? なくした 잃어버린 에어포츠の片方が 에어팟 한쪽이 ベッドの下に 침대 밑에 あったの 있었어. よかったじゃん. 다행이다. 잘 됐네. 두 친구의 대화를 정리해볼까요? なくした 에어포츠の片方がベッドの下にあったの。なくした 잃어버린 에어포츠の片方が 에어팟 한쪽이 ベッドの下に 침대 밑에 あったの 있었어. よかったじゃん. 다행이다. 잘 됐네. なくした 잃어버린, なくした 잃어버렸다. 이렇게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에어포츠の片方が 에어팟을 일본에서는 에어포츠라고 합니다. 片方는 두 개 중 한쪽을 말하는 겁니다. 다음 ベッドの下にベッド는 침대고 영어죠. 그리고 下に 아래에 밑에입니다. あったの 있었어, 있었다? 라면서 기뻐하면서 말하는 겁니다. よかったじゃん. 다행이다. 잘 됐네. 찾아서 다행이네 하는 거겠죠? 자, 마지막으로 번역 없이 대화를 들어볼까요? なくした 에어포츠の片方がベッドの下にあったの。よかったじゃん。なくした 에어포츠の片方がベッドの下にあったの。よかったじゃん。